안녕하세요. 게임하는 쿠쿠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어떤 연맹에 가입하면 좋은지 연맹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연맹. 일단 기본적으로 화이트아웃은 연맹 단위, 연맹 베이스의 게임입니다. 혼자서 하는 게임, 패키지 게임 그런 거 아니에요. 옛날에 그 뭐 플레이스테이션이나 뭐 닌텐도 이런 게임들은 그 게임을 한번 구매한 다음에 혼자서 집에서 뭐 하거나 아니면 친구 한두 명이랑 같이 하죠. 근데 이 게임은 온라인 게임이고 그 다음에 서로 협동, 협력해서 하는 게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연맹이 없으면은 참여할 수 없는 이벤트들도 있는데 뭐 참고적으로 미치광이 조이나 아니면 무기공장, 그리고 조금 후에 나오는 협곡전투, 그리고 연맹 대작전, 그 다음에 연맹 총동원, 이렇게 연맹자 들어가는 거는 하나도 참석을 할 수가 없어요. 연맹에 가입돼 있지 않으면. 그래서 반드시 연맹에 가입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연맹에 가입하지 않으면은 보상도 그 이벤트 보상들 뿐만 아니라 평소에도 보상이 굉장히 적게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한번 보여드릴게요. 평소에 보면은 여기 이런 괴수들이 있습니다. 빙원 괴수라고 하죠. 요 빙원 괴수들을 잡으면은 또 이런 보상들을 주는데, 뭐 공용 조각이라든지 다이아몬드라든지 아니면 영주장비 재료라든지 아니면 가속기도 주고 그다음 그냥 일반 자원들도 주고 이렇게 많이 주는데, 그런 것들을 하나도 받을 수가 없습니다. 혼자서만 게임을 하면은. 그래서 연맹에 가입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당연하게 해야 될 일인데, 연맹들을 보면은 수많은 연맹들이 있어요. 여러 가지 연맹들, 그 중에서 이제 어떤 거를 가입하면은 좋으냐, 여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뭐 제가 하는 말이 100% 정답은 아니에요. 근데 참고를 하셨으면은 좋겠어요. 왜냐, 제가 조금 먼저 해봤기 때문에. 일단 처음 게임 시작을 하면은 연맹들이 우후죽순 생깁니다. 이 연맹 저 연맹 다 생기고요.
뭐 처음에는 그 마을들도 무지하게 많죠. 옆 하나 건너 하나 그냥 계속 있죠. 그냥 다 붙어 있고. 처음에는 정신이 없습니다. 처음에 어떤 연맹을 들어가야 되냐 하면은 그냥 거의 꽉 찬 연맹 들어가면 돼요. 뭐 100명 정원인데 뭐 98명, 99명 있다. 그러면 거기 들어가면은 웬간하면 성공합니다. 거기 들어가서 다른 사람들이 결제하는 거 아니면 다른 사람들이 빙원개수 잡는 거 잡으면은 보상이라고 조금 조금씩 해서 연맹원들한테 나오거든요. 아까도 그 팝업으로 떴죠? 그 연맹원이 선물을 뭐 연맹원에게 선물을 받았습니다. 이게 뭐냐면 그 연맹원 중에 한 명이 결제를 하면은 모든 연맹원들에게 약간의 보상이 돌아가요. 근데 그게 한두 번 할 때는 보상 차이가 별로 없지만 많은 사람들이 구매를 하게 되고 하면은 그게 쌓이고 쌓이다 보면 굉장히 커집니다. 또 하나 떴죠? 예, 그렇습니다. 이런 거 어떤 연맹은 하루에 하나 나올까 말까 한데 어떤 연맹은 하루에 100개, 200개씩 나오면은 그 차이 무시 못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그 사람들이 모여있는 숫자가 중요하고요. 자, 한번 적어볼게요. 연맹이 많은 곳. 네. 그리고 그 다음으로 중요한 게 연맹원이 많기만 해서 이게 다 됐냐? 그건 아니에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빙원개수 잡을 때도 조금씩 보상이 들어오지만 결제를 했을 때도 보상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연맹원이 많은 곳 중에서도 더 필요한 게 이제 유료 플레이어, P2P, Purchase to Play가 많은 곳, 이런 곳으로 초반에 들어가시는 게 좋아요. 그런데 그 과금 유저가 많은 곳은 들어가기가 조금 힘들 수도 있어요. 왜냐? 대부분은 그 무료 플레이어들이 많단 말이에요. 근데 무료 플레이어들은 이렇게 과금 유저 많은 곳에 가가지고서는 오랫동안 버틸 수가 없는 게 과금을 안 하면 안 할수록 과금 유저와 레벨 격차가 벌어지게 되는데 격차 벌어지면은 쫓겨날 수도 있습니다. 격차가 너무 많이 벌어지면. 그래서 과금 유저 많은 곳에 들어가면 좋긴 한데 이곳에 그 과금 유저가 많은 곳에 있으려면은 여러분들은 무료 플레이어면은 정말 그 1일 미션들이나 다른 미션들을 모조리 다 열심히 해서 재빠르게 다른 사람들 눈치 못 채게 그 레벨업을 따라가줘야 됩니다. 그래서 초반에는 이런 곳이 좋고, 이게 초반에는 연맹원 많은 곳, 그리고 과금 유저가 많은 곳일수록 굉장히 좋아요. 근데 이 게임을 하다 보면은 이제 시간이 조금 지나고 영웅 1세대가 지나고 2세대 지나고 3세대 지날 때쯤 되면은 만약에 자기도 과금 유저라면은 뭐 연맹에서 어느 정도 적당한 역할을 하면서 게임을 재밌게 즐길 수 있겠지만, 완전 무료로 플레이하는 유저나 아니면 정말 조금씩 뭐 진짜 한두 달에 한 번 과금한다, 그러니까 거의 뭐 그냥 무료 플레이어 비슷하게 하는 사람들은 과금 유저가 많은 곳에서는 살아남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그리고 각종 이벤트 할 때도 여러분 그 주도적인 역할을 할 수가 없어서 항상 뭐 이벤트에서 뭐 거의 배제가 되거나 아니면은 정말 재미없는 거 뭐 이런 것만 담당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뭐 좋은 역할이 주어졌다고 하더라도 그 전투력 격차가 너무 많이 나서 실제로는 게임을 재밌게 플레이하기가 조금 힘들어요. 그래서 중반으로 가면은 어떤 곳으로 가야 되냐? 중반으로 가면은 자기 맞는 곳 찾아가야 됩니다. 과금력이 비슷한 곳, 요런 거 찾아가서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제가 생각할 때 권장하는 경우는 연맹이 이제 한 100명짜리 연맹이다 그러면은 이제 상위 한 20%, 한 20등 안에 정도만 들면은 게임 굉장히 재미있게 할 수 있어요. 네, 그 정도만 돼도 이제 이벤트에 따라서 뭐 특정 이벤트는 잘 안 하는 사람이 있고 조금 못하는 사람이 있고 그다음 뭐 바쁜 사람도 있고 이렇게 해가지고 상위 한 20명쯤 되면은 이제 실제 이벤트 어떤 특정 이벤트에 참가하게 되면은 거기서는 상위 10손가락 안에 들 수 있을 거예요. 연맹 내에서.
그러면은 게임을 어느 정도 즐겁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정말 재밌게 즐기시려면은 조금 더 밑으로 내려가서 과금력이 자기보다 조금 더 적은 곳이나 아니면 전투력이 조금 더 평균적으로 낮은 곳에 가면은 자기가 항상 쓸모 있는 사람이 됩니다. 그래서 게임을 안 질리고 하려면은 자기가 게임을 할 때 소극적인지 아니면 적극적인지 이런 거에 따라서 움직이시면 돼요. 게임을 굉장히 소극적으로 하고 그 다음에 나는 뭐 이벤트 같은 거 뭐 그렇게 많이 참여하고 싶지 않다 그러면은 이제 과금력 차이가 많이 나고 가장 높은, 가장 상위 연맹에 있는 게 제일 좋겠죠. 왜냐, 업그레이드는 업그레이드, 그러니까 계속 그 다른 연맹원들이 만들어주는 보상은 다 먹을 수 있으면서 내가 뭐 이벤트 굳이 참여 안 하고 그냥 업그레이드만 하고 그냥 나는 그냥 성장하는데 재미를 느끼겠다 그러면은 그런 거 정말 괜찮아요. 누가 워낙에 그러면은 이제 전투력도 낮기 때문에 누가 뭐 이벤트 참여하라 뭐 이렇게 뭐 강요도 안 하고. 그런데 저는 좀 다릅니다. 이벤트 같은 거, 뭐, 재밌는 것도 참여해야 되고, 새로 나오는 것도 참여하고 싶고, 그 다음에 제가 주도적인 역할을 하고 싶기 때문에 저는 굉장히 높은 연맹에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디 있느냐? 지금 여기 보이는 것 중에 그, 여기 와치아웃이라고 네 번째 연맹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연맹장으로 있습니다. 저는 그냥 제 스타일대로 게임을 하는 거를 좋아해가지고 적당한 연맹에서 적당히 연맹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게임을 하실 때 한 번쯤은 이런 연맹 어느 정도 연맹을 가입해야 되느냐 이런 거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랄게요. 만약 내가 정말 게임을 열심히 하고 주도적으로 하고 싶다. 그런데 무료 플레이어인데 그런 식으로 하고 싶다. 그러면은 1등 연맹, 1등 자리에 있는 연맹에 절대 들어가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냥 시키는 대로만 해야 돼요. 시키는 대로만.
높은 곳에 가면 갈수록. 그럴 때는 연맹을 내려오셔서 조금 작은 연맹이나 아니면 조금 이제 평균이 떨어지는 연맹을 가셔야지, 그렇게 하다 보면은 게임이 재미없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제 소극적인 플레이어다. 그런데 뭐 낮은 연맹에서 뭐 친한 사람들 많다고 거기 있으면은 그것도 스트레스입니다. 왜냐? 뭐 할 때마다 불러. 이벤트 할 때마다 너 없으면은 우리 이벤트 이거 진다. 너 꼭 참석해라. 나는 밖에서 약속 있는데, 어? 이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초반에는 이게 빠른 성장을 위해서 아마 한 두 달 정도? 두 달에서 한 세 달 정도 초반에는 뭐 그냥 가장 연맹이 크면 클수록 좋고 과금 유저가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데, 그 이후부터는 사실 그게 그렇게 필요가 없거든요. 그 파이어 크리스탈이라는 자원이 어차피 모자라기 때문에 그 레벨업을 빨리빨리 진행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한 4개월쯤? 한 4개월, 5개월쯤 됐을 때는 연맹을 한번 옮겨보시는 것도, 자기한테 맞는 연맹으로 옮겨보시는 것도 좋은 선택입니다. 그리고 연맹들도 뭐 다 이렇게 무슨 뭐 과금 유저나 아니면은 뭐 그냥 평균 투력에 따라서만 얘기를 했는데, 사실은 연맹에도 비슷한 사람들끼리 모여요. 성격이 비슷한 사람들끼리도 모여서 연맹 간의 격차가 심하게 벌어집니다. 어떤 곳은 굉장히 뭐 자유로운 분위기, 자유롭게 플레이하는 분위기, 그러니까 좋게 얘기하면은 자유롭다, 나쁘게 얘기하면은 정말 개망나니 같다. 뭐 이런 연맹도 있는가 하면, 뭐 어떤 연맹은 굉장히 뭐 조직적이고 뭐 규칙이 많고, 그 다음에 규칙을 안 지킬 경우에는 뭐 쫓아낸다거나 아니면은 갈아버린다거나 뭐 이런 것도 있지만, 그런 데는 또 게임을 하다 보면은 조직력은 또 나름대로 괜찮게 유지가 된단 말이에요. 누가 딱 연맹장 같은 사람이 오더를 내리면은 바로바로 실행되고, 그래서 즉각즉각 반응되고, 그냥 겉에서 보기에는 굉장히 약해 보여도 실제로는 제법 하는데? 뭐 이런 말 나올 수도 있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연맹 같은 경우에는 뭐 다른 연맹에서 뭐 우리 연맹으로 넘어온 사람들한테 뭐 이전 연맹 분위기는 어땠냐 뭐 이렇게 한번 물어보던가, 아니면은 그냥 자기가 직접 옮겨 다니면서 한 1, 2주씩 구경하면서 최종적인 연맹을 찾는 게 중요합니다. 왜냐, 이 게임은 굉장히 오래 하게 됩니다. 사실 저도 몰랐어요. 게임 이렇게 오래 할 줄은. 그래서 초반에는 큰 연맹에서 있다가 나중에는 자기 연맹, 자기한테 정확하게 맞는 연맹을 찾아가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리고 한 5, 6개월쯤 지나면은 실제로 갈 연맹은 또 그렇게도 많지 않습니다. 여기 지금 화면에 보시면은 연맹 간에 총 전투력 차이가 엄청나게 심하게 나죠. 1등은 1등하고 9등은 거의 9배, 10배 차이 나니까 실제로 갈 수 있는 곳은 여기서 상위 한 5개 정도? 5개 정도에서 많으면은 6개 정도? 이 정도 된다고 보시면 돼요. 한 6개월 지나면. 근데 그 전까지는 한 상위 한 10개 연맹 이 정도면 괜찮습니다. 그 중에서 조건 맞는 가장 높은 연맹 가셔서 성장을 빨리 한 다음에 그 다음에는 자기 성격에 맞는 연맹을 찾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